사공육공 더 늦기 전에 마지막으로 바꿔야 할 선택. 솔직히 말해봅시다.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일 년 뒤도 삼 년 뒤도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. 불안한 수입, 계속 미뤄지는 계획, 그때 할 거리라는 후회. 사공육공에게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박주관 박사가 지도하는 사공육공 은퇴 노후 준비 모임 WithRun Club 맴버십은 아무나 받지 않습니다. 정예 선발대 열 명. 진짜 실행할 사람만, 꼭 평생직업 and 평생수입 성공사례 만들고 싶은 분만 함께 갑니다. 책쓰기 백 퍼센트 책임지도, 비투비 수익모델 설계, 삼 대 민간자격 제도 연계, 실전 멘토링, 성공사례를 만드는 일기 멤버 딱 열 명. 망설임은 현상 유지가 아닙니다. 퇴보입니다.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또 한 해가 그냥 지나갑니다. 사공육공 지식형 평생직업 성공사례 만들기 멤버십 동참을 희망하시는 분은 문자전용 스마트폰 공일공 사이일공 이칠일사로 사공육공 지식전문가 자료요청 하시면 세부 내용을 송부드립니다. 많은 동참 바랍니다.